537번 세 자연수의 합이 78보다 작다. 그럴 때 이와 같은 수 중에서 가장 큰 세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연속하는 세 자연수 우리가 어떻게 놓으면 됩니다. 중간에 걸 x라고 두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것은 x-1, 그 다음에 가장 큰 것은 x 플러스 1 이렇게 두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세 수가 있는데 세 자연수의 합 다 더하면 이 합이 78보다 작다라고 했다. 그러면 다 더하자. 그러면 3x가 없어지고 78보다 작으면 되고 x는 26보다 작으면 됩니다. 그럼 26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것은 25가 될 겁니다. x는 25. 그러면 가운데 수가 우리가 x라고 뒀으니까 25, 그 다음에 24, 그 다음에 26이 되겠다. 그래서 세 자연수는 24, 25, 26.